네, 오만한 인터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테슬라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 이에 따라서 우리 시장에서 뭐 전기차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가 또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로봇 택시인 사이버캡, 요게 이제 베일을 벗었는데 디테일은 부족했다. 그런데 미래에 어떠한 비전을 제시했다. 이렇게 좀 의견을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또 분석을 하시는지 그 전문가를 모셔봤습니다. 자, 미디어스피어 오늘은 강정수 박사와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워낙 이제 테슬람들이 좋아하는 예, 그런 분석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이런저런 이야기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 이제 테슬라가 선보인 로보택시, 위로봇을 주제로 이제 딱 공개가 됐습니다. 일단 음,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예.
사람이 점수를 매길 때는 기대치가 있고 그 기대치를 넘어서면 점수가 좋게 나오고 기대치를 떨어뜨리면 뭐 점수가 낮게 나오죠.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대치라는 건 주관적인 거고 저는 기대치가 매우 낮았었어요.
아, 그래요?
어, 기-, 뭐, 뭐 특별한 거 있겠어?
어.
라고 생각했는데 저의 기대치는 훨씬 넘어섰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대단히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좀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었고 로보택시가 어떻게 테슬라의 펀더멘탈, 즉 재무제표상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인가, 어떤 일정으로 이걸 기대했기 때문에 블룸버그라든지 곳곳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월스트리트저널 이런 데서 나오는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은 실망했다는 표현들이 나오는 것은 그들의 기대치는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의 기대치가 존재했기 때문에 그 부분 채우지 못했고, 여러분 매우 짧았잖아요.
네.
한 이십사 분 정도가 지속되었었는데 대단히, 어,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또는 일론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미래의 모빌리티, 여기에 대한 초점을 맞췄고 미래 사회에서의 어떤 휴머노이드 로봇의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비전을 선포하고 이 비전에 우리는 매우 가깝게 와 있다. 과거 자기가 이천십오 년부터 자율주행 이 년밖에 안 남았다고 조금은 과장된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는 실제 일정에 다가왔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예를 들자면 로보택시가 이십여 대가 돌아다녔다라는 것은 이건 단순하게 프로토타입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네.
프로토타입은 보통 한두 대 정도가 보이는 거고 우리가 컨셉트카라는 거는 달리지 못하는 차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로보밴 같은 경우도 달려왔고 그래서 그건 좀 프로토타입에 가깝고요. 그리고 또, 어, 어, 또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로보택시의 로봇 청소기가 동-, 등장해서 이건 되게 특허를 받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특, 어, 받는다든지 또는 인덕티브하게, 즉, 어, 우리가 충전을 갖다가 무선 충전이 자동차가 가능하게 하는 것 컨셉을 보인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 이후에 로보택시를 운영함에 있어서도 어, 준비가 다 돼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네.
왜냐하면 결국에는 로보택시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반드시 정부의 인허가 사업입니다.
네.
정부가 인허가를 해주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로보택시와 관련해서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일론 머스크는 저는 던졌다고 보고 있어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가격이라는 거죠. 삼만 달러 정도에 만들어진다는 것은 상당히 저렴하죠.
상당히 저렴한. <laughs> 예.
이거는요, 규모의 경제를 만들지 않으면 이런 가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여러분 구글의 웨이모 같은 경우는 한 대에 십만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씩 하고 있어요.
아, 엄청 차이가 나네요.
네, 이러한 것과 어, 삼만 달러를 만든다는 건 로보택시만 만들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예.
로보택시 백여 대 만들어서 이백여 대 만들어서 천여 대 만들어서 삼만 달러의 가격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 이론적으로 완전히 불가능한 거죠.
그러네요. 음.
그건 뭐냐면 아직은 로보택시만 말했지만 이 로보택시의 모델로 흔히 말하는 모델 투도 만들겠다라는 뜻을 명확하게 한 거죠. 음. 거기에서 가격 삼만 대를 우리가 역추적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첫 번째, 두 번째 어, 시그널이고, 어, 두 번째 시그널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내년입니다. 캘리포니아하고 텍사스에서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어, unsupervised, 즉 비감독하에서, 즉 레벨 사를 의미하게 한다고 볼 수 있죠. 또는 레벨 삼과 레벨 사를 의미할 수 있는 이 수준으로 테스트를 주정부로부터 받아서 운영을 하기 시작할 거다. 이, 이 얘기를 한 거죠.
어, 예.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로보택시로 궁극으로 가기 위해서는 정부 당국의 허가가 필요한데 여기에 대한 데이터를 모으겠다라는 거고요.
음.
Unsupervised, 즉 비감독하에서, 즉 인간은 여기에서 운전할 때 영화를 본다든지 스마트폰을 본다든지 여러 가지 다른 행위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항상 운전대를 주시하고 있어야 되죠.
네네.
그러니까 그런 수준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시장 신호를 줬다라는 거고요. 이것은 또 하나 역으로 그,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하나의 마케팅 요소가 있겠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특히 여러분들 이 선탠하지 않은 차량들이 대부분 어, 특수한 경우를 빼놓고는 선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아, 저 운전자가 다른 짓을, 딴 짓을 하고 있는데도 자동차가 잘 가고 있구나. 이건 신뢰도를, 어, 시장의 신뢰도를 형성할 수 있고, 그러면 현재 있는 에프에스디를 갖다가 구독 서비스로 구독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늘어날 수 있는 마케팅 효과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거고요.
아.
그 그렇죠.
그 자체가 광고가 되겠네요.
그 자체가 광고가 되겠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로보택시의 가격에서 이것이 대량 생산된다라는 것, 로보택시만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핸들과 브레이크 시스템을 달아서 일반 어, 대중들이 살 수 있는 어, 흔히 말하는 모델 투, 저가형 모델 투가 나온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그리고 내년에 어, 직접적으로 에프에스디를 창작한 unsupervised가 캘리포니아하고 텍사스에 물론 모든 주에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스틴이라든지 샌프란시스코라든지 특정 도시에서 작동되겠지만 이 부분을 명확하게 했다라는 점, 이 부분이 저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로보밴 같은 경우는 좀 미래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옵티머스가 나왔고, 물론 옵티머스는 저는 그것을 방송할 때마다 제가 생방송으로 어느 방송에서 중계를 했었는데 이건 누가 봐도 어, 원격 조종이 좀 있는 것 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원격 아, 근데 저는 원격 조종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게 약간 좀 리스크로. <laughs> 예.
왜냐하면 그 많은 대중들 앞에서 어, 작동을 하다 보면은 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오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웨이모도 원격 조종이 들어갑니다. 필요한 시기에. 또는 뭐 여러분 아시는 지엠의 크루즈 같은 경우는 지나치게 원격 조종을 많이 했는데 원격 조종을 또 잘 못해서 사고가 나서 시장에서 철수한 일이 있었죠. 그리고 어, 바이두의 아폴로, 미국 지금 중국에서 하고 있는 자율주행도 원격 조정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원격 조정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아, 이 옵티머스가 보여줬던 유연함이라든지 손가락이 특히 중요, 되게 중요한데요.
디오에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Degree of Freedom이라고 해서 손가락에 어느 정도 자유도를 갖느냐. 근데 인간이 이십팔 도거든요.
네.
근데 지금까지 옵티머스가 십일 도였는데 이번에 이십이 도까지 보여줬어요.
오, 거의 뭐 수준이 비슷해지는, 예.
그러니까 그렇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성과들이 있었다는 점에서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요. 이걸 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만들어질 것인지를 전망하고 예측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러한 마케팅 쇼에서 이것이 비즈니스 미팅도 아니고 투자자들과의 미팅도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재무실적과 관련돼서 어떻게 비즈니스 전략들을 세우겠다는 걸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대중들에게 테슬라의 비전을 보여주는 거고, 비전에 우리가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가, 그리고 비전이 구현됐을 때 얼마나 사회가 좋아질 수 있을 것인가를 보여주는 장이었다는 부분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옵티머스가 나와서 차량이 어, 타이어가 빵꾸 나서 타이어를 수리하는 모습까지 보여줬다, 뭐 이러면은 저는 뭐 난리 났을 거라고 보지만 이건 그냥 저의 그냥 헛된 <laughs> 어, 기대고요.
네. 그런 건 없었고, mistake는.
그런, 예, 그런 건 없었지만 전체적으로 저는 잘 진행되었던 어, 마케팅 이벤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하나의 쇼는 뭐 잘 끝났다.
네.
그리고 그거는 이벤트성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 이런 느낌이었고, 어, 듣다 보니까 어, 일단 기술력 어느 정도에 올라왔고, 어, 가격 경쟁력 이거 괜찮아요.
네. 네.
이건 이후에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시장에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어느 정도 환경이 좀 구축되어 가고 있다.
네.
예, 요걸 좀 장점으로 꼽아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게 자율주행 레벨이잖아요. 요거 우리 관련주랑도 연결해 있어서 궁금한 게 이게 어, 영에서 오까지 이렇게 단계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어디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이게?
네, 네. 네. 지금 공, 어, 공식적으로 인정해야 되는 것은 이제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는 에프에스디 십이 점 오 같은 경우는 레벨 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앞에 supervised, 인간 감독이 붙어 있다는 건 무조건 레벨 이입니다. 아무리 그 자체 기, 기능이 지금 뭐 간섭 없이도 대단히 오래 갈 수 있다 그래도 이건 레벨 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은 레벨 삼부터는 사고가 났을 때 제조사가 책임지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 그리고 레벨 삼로 갈 때는 정부의 인허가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에, 에, 지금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내년에는 이것이 가능하다고 한다. 텍사스하고 캘리포니아 가능하다는 것은 텍사스하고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이걸 허가를 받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레벨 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레벨 스, 레벨 어, 사로 갈 수 있죠.
음.
레벨 삼는 여러분 인간이 그래도 중간중간에 계속 개입을 하는 거고 레벨 사부터는 이제 시스템이 개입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unsupervised라면 레벨 사로 바로 jump up을 하겠다라는 거고 이것은 아마 에프에스디 십삼 버전부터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디 십삼 버전을 어, 일론 머스크가 이번 아마 어, 다음 주에 있을 어, 이 실적 발표에서는 어, 에프에스디 십삼 버전이 언제쯤 상용화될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시기를 얘기해 줄 거라고 얘기를 하-, 보고 있거든요.
네. 어, 예.
왜냐하면 구월 달에 이미 엑스 닷컴 계정을 통해서 테슬라의 공식 계정에서 어, 십삼 버전을 로보택시에 적용할 거고 내년도에서는 로봇, 어, 십삼 버전이 배포가 될 거라고 분명하게 에, 밝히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일정들은 좀 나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근데 이제 실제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현실화되지 못했던 건데 이거보다 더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은 구글의 웨이모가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테슬라는 급락했는데 웨이모는 오히려 이게 급등하는, 예, 흐름들이죠, 주가가.
그렇죠. 그렇죠. 웨이모 같은 경우는 또 우버를 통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버의 주가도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우버, 그러니까 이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대단히 저는 높, 아, 저는 대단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칠월 달부터 실적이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 매주 십만 건의 유료 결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지금 네 개 도시밖에 생, 아, 안, 운영을 안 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그다음에 피닉스, 오스틴. 이 네 개 도시에서 운영을 하는데 매주 십만 건의 유료 결제가 발생한다는 것은 매우 큰 문제 없이 지금 대단히 대중 서비스로서 자리 잡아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웨이모의 그 성취는 높게 평가를 해야 된다고 볼 수 있고, 이것과 준하는 것이 중국의 바이두가 하고 있는 아폴로라고 하는 서비스고 중국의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지금 작동이 어, 큰 문제 없이 지금 작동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문제는 그 웨이모의 접근 방식과 테슬라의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네.
웨이모는 흔히 말하는 레이더와 라이다를 달아서 음파와 빛에 의해서 앞차와의 거리라든지 사물 간의 거리를 좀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한다라면, 근데 이 부분에서는 안정성을 좀 더 부여할 수 있지만 문제는 레이더와 라이다를 단 차량을 일반 차량에는 적용할 수 없다라는 거죠. 즉 웨이모는 특수 차량, 웨이모를 위해서만 특수 차량으로 제작된 특수 차량에서만 작동할 수 있다라는 장, 한계가 있고, 장점으로는 좀 더 기술적 정확성이 있다라는 거고, 또 다른 한계는 대단히 비싸다라는 한계점이 있는 거죠.
예. 어.
십만 달러가 넘으니까요. 아무리 규모 있게 생산을 해도 십만 달러 밑으로 내려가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일반 우리 차주가 살 수 있는, 일반 소비자가 살 수 있는 차량이 아닌 특수 차량이라는 거고요.
접근성은 좀 많이 떨어져 보이네요, 그러면.
네네.
예.
그런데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느리게 가고 있지만 테슬라는 가게 되면은 테슬라가 지금까지 판매한 모든 차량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이건 대단히 규모 있게 아. 시장에 대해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 이 수준에 올라간다라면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는 것처럼 내년에 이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면은 전, 그러니까 지금 유럽하고 중국도 에프에스디를 허가를 신청을 내놓은 상태고, 이렇게 되면 사실은 세계 삼 대 시장, 중국과 크기로 보면 중국 일 위, 이 위 미국, 그다음에 삼 위 유럽에서 한꺼번에 자율주행 사 단계가 진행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어, 테슬라가 성공한다면, 가정입니다. 성공한다면 어, 웨이모하고는 질적으로 다른 시장을 만들 수 있다.
그러네요. 완전히 둘이 다르네요.
이런 부분에서 어, 어, 큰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요번에 물론 스튜디오에서 진행됐지만 스튜디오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스튜디오에서는 허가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이십여 대와 로보택시 이십여 대와 모델 와이 삼십여 대를 갖다가 운행시켜주면서 운전석에 사람이 없는 상태로 운전을 하게 했고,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이 멀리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행사가 끝난 다음에는, 공식 행사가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직접 탑승할 수 있는 기회를 줬고, 이걸 유튜브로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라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근접해 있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먼 미래를 생각을 했다.
네.
왜냐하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려면 뭔가 자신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저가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함께 가져간다는 데에서 웨이모랑 또 차별화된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럼 이제 로보택시, 강 박사님은 기대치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이번 점수를 높게 주셨지만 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빨 빠진 택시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우선은 여러분 보셔야 될 것은 기관 투자자분들을 싫어, 개인 투자자분들은 기관 투자자분들 많이 싫어하세요.
조금 과했습니까? 네. 왜 그런 건지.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근데 분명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가 어떻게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요즘 데이터를 보면은 기관 투자자들은 테슬라 주식을 매수도 안 하고 있고 매도도 안 하고 있어요.
음, 아, 지켜보자.
어, 그러니까 그 흐름을 보셔야 되는 거죠.
관, 예.
지켜보자. 그렇지만 당장 매수도 안 한다라는 것은 성장에 대한 의심도 갖고 있다라는 거고 또 매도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또 성장할 것 같다는 기대치도 갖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첫 번째 이유는 테슬라의 지금 팔십 퍼센트의 매출을 차지하는 차량에서의 수익률이 그렇게 증가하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에서 걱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대규모로 물, 차량을 많이 판매할 수 있을 것인가, 매출을 많이 올릴 것인가에 관심이 일단이 크다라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성장에 대한 가능성은 그래도 믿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이 있고요.
네, 네. 음.
이번에 이벤트와 관련 전후로 해서 주가가 올랐던 것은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이 올렸던 거고 여기에 일부 투기꾼들이 좀 붙어서 항상 테슬라 이벤트에서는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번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외 없이 이벤트 있는 당일날 주가가 폭락했던 이런 사례를 규칙적으로 보여줘 왔기 때문에 예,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이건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 패턴이에요? 패턴? 어. 어.
왜냐하면 이 펀더멘탈에 의해서 움직인 것이 아니잖아요. 이건 마케팅 이벤트에 어, 이거는 펀더멘탈을 예측할 수 있는 성장의 기대치만을 주는 것이지 실제로 재무제표에 어떤 영향도 일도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변동성이 특히 여러분도 아시는 것지만 테슬라 주주분들 매우 속상하신 이유가 변동성이 너무 심한 거잖아요. 테슬라의 주, 주, 주식은 이미 변동성이 심하고 이미 고평가 받았다는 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피이오 ratio가 칠십이 넘잖아요. 포드가 여러분 비교하면 칠입니다.
아유, 열 배. 예.
포드의 열, 열 배가 넘는 피이 ratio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주가가 고평가받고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더 오르려고 하면은 펀더멘탈이 변화해야 되는 거지 스토리가 더 변한다고 해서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치를 갖다가 마케팅을 통해서 풀어낸다고 해서 어, 계속해서 오르기는 어렵다.
열 배. 예. 음.
이런 부분은 조금 인정하셔야 되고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다음 주에 있을 실적 발표를 여러분들이 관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여기에서 그 데이터가 좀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에 실망 매물의 원인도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오지 않았다는 건데 어쨌든 테슬라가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기업이긴 해도 목표치 달성했다, 그, 그 판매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로 작용하잖아요.
저는 다음 주 실적 발표가 좋지 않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우선은 보셔야 될 것은 이제 이 기관 투자자들이 보는 것은 사실은 최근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테슬라의 이에스에스 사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긍정적 의견을 표현하는 기관 투자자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에프에스디가 분명히 시장성이 있다는 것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의 majority, 절대 다수는 전체 수익률도 보지 않습니다.
예.
테슬라에.
음.
자동차 사업의 수익률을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동차 매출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근데 이것이 대단히 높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자리에서 계속해서 지금 하락하면서 십 퍼센트대까지 내려왔잖아요.
네.
이 부분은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어, 고이자율 상황에서 어, 할부금융에 있어 테슬라가 리스까지 이제 상품을 내놓으면서 리스라는 건 테슬라에게는 비용 측면이 발생한다는 거고 비용이 증가한다는 건 수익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반드시 또 보셔야 되는 것은 일론 머스크가 삼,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올해 안에 목표로 어, 사이버 트럭이 break even을 통과할 거라 그랬어요.
음. 네.
손익분기점을. 그건 뭐냐면 사이버 트럭은 아직까지도 손익분기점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사이버 트럭이 손익분기점을 통과하지 못하고 생산량이 증가되고 있다는 것은 비용의 증가를 의미하는 거고요.
음.
사이버 트럭이 수익률을 감소시키겠죠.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수익률을 감소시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육팔공 배터리예요.
아, 예.
사육팔공 배터리는 이제 어, 수율을 높이고 있는 것이고 아직까지 손익분기점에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이제 그것을 통과하게 되면은 테슬라에게는 막대한 수익률 증가로 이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 분기 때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과 어, 사육팔공이 손익분기점을 통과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사, 사 분기 실적에서는 수익률이 다시 증가하겠지만 삼 분기에서는 매출이 늘어나긴 했지만 매출이 늘어나긴 했지만 수익률이 떨어질 가능성은 분명하게 존재한다. 왜냐하면 삼 분기 때는 또 아직 유럽, 저기 미국 페드에서 이자율을 빅 컷하기 전이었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효과들을 다 감안한다라면은 수익률은 이 분기 대비해서 유지되거나 조금이라도 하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근데 그렇게 되면은 기관 투자들은 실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인지하시고 실적 발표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주 테슬라 실적 발표되면 조금 더 추가적으로 흔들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한 건데.
저는 있다고 보고 있어요. 네네네. 물론 뭐 실적 발표의 surprising으로 다른 부분에서 수익률을 테슬라가 워낙 테슬라가 어 정말 전기차에서 이렇게 수익률을 높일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는 기술력입니다.
예.
계속해서 혁신하면서 비용을 절감시켜 왔다라는 거고요. 그러나 우리가 아직까지 제가 정확하게 볼 수 없는 수익률을 어 판단할 수 없는 것은 리, 어, 리튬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리튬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면서 배터리의 이, 에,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이 수익률 개선에 도움을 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분명하게 예, 예.
아, 원가 하락으로. 예.
배터리 가격의 하락을 통해서 수익률 개선이 분명히 있었은 측면이 있고 사이버 트럭과 사육팔공 배터리가 이 분기 대비 break-even은 오지 않았지만 손실 규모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분기 대비 수익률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제가 분명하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니고 증가하게 된다면 주, 주식시장은 되게 긍정적으로 반응을 할 거고 하락한다면 부정적으로 반응, 아, 반응할 수 있지만 이건 아직 예단하기 어렵다.
음. 예.
그래서 그날 발표 때 여러분 보셔야 될 것은 자동차 부분에서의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은 어, 매도와 매수를 결정하게 될 거라는 거죠. 네.
음.
네. 어, 내가 급 생각나는 게 어, 이제 금리 인하는 추세적으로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긍정적인 플러스 요인이 있어요.
어, 그거는 앞으로도 분명하게 존재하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된다라는 것은 우선은 리스를 많이 하지 않아도 네네.
어, 네. 아까 그 말씀하셔서 문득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포드 같은 경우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보통 리스는 여러분 그나마 리스에 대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은 리스 채권이라는 시큐리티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즉 리스한 만큼 채권을 만들어서 이것을 에셋을, 그러니까 즉 자동차를 리스한다는 건 소유주는 생산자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 할부 금융을 해서 판매하는 것은 소유주가 어, 우리 일반 소비자가 되는 거고, 소비자가 은행에 그걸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리는 거고, 리스는 어, 은행, 은행에다가 어, 이 우리 에셋을 판매자가 담보로 걸고 돈을 대출받아가지고 소비자에게 이걸 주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담보를 은행 담보보다 더 좋게 해주는 것이 채권이기 때문에 채권을 발행해서 이 돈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근데 지금 테슬라도 채권을 지금 발행하려고 하고 있고, 포드도 당연히 발행하고 하고 현대기아차도 발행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채권이 어느 정도 의미가 있게 작동될 경우에는 이것 다 뭐냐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행동이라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 빅 컷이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당장 소비자들에게 체감하는 건 시월, 십일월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사 분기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삼 분기에서는 이 리스의 부분 채권 발행이 어떻게 구월 달에 정산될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보셔야 될 것은 항상 다소 반복하지만 다음 주에 있을 것은 수익률, 자동차 산업의 수익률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 있는 확률 각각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조금이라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긍정적으로 가게 된다면 주가는 긍정 반응, 영 점 일 퍼센트로 하락하게 된다면 부정 반응 생긴다는 거죠.
네. 어. 엄청 큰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
네네.
예, 테슬라 채권 발행 이런 얘기를 또 들으니까 어, 또 관심이 또 있어집니다.
네.
어, 일단 앞서서 좀 말씀해 주셨어요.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뭐 로보택시라고 이 표현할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이거는 테슬라만 하는 건 아니고 웨이모 말씀하셨고 그리고 중국 쪽에서도 기술 경쟁 굉장히 치열해지잖아요.
네. 네.
예, 우리가 좀 <laughs> 바라봐야 될 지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선은 에, 인공지능에도 겨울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여러 번 아시는 것처럼 이제 챗지피티가 오픈에이아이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나오면서부터 다시 인공지능이 붐이 불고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작년까지만 해도 어, 자율주행에서의 겨울이 있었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웨이모도 계속 실험하고 있고 특히 작년에 큰 사건이 지엠의 크루즈가 시장에서 철수하는 사건들이 있었던 거고요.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드디어 웨이모가 아, 웨이모도 그 전에 지금까지는 어떻게 됐었냐면 올해 봄까지는 등록된 사람들만 탈 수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웨이모는 누구든지 우버를 통해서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관광객으로 미국을 방문한다고 해서도 한다고 하면 이 네 개 도시에 갔다라면 여러분들 우버를 저기 웨이모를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이러면서 이 안정성에 대한 신뢰도가 시장의 신뢰도가 대단히 빠른 속도로 개선되고 있다라는 점.
음, 시장이 일단 받아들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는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이 이제 웨이모가 이제 규모의 경제를 늘려나가려고 하고 그래서 지금 현대자동차하고 좀 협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원래는 진리랑, 어, 어, 이 중국의 진리랑 하려고 했었는데 중국의 진리는 지금 미국 미중 갈등 때문에 못 들어오니까 현대차로 이제 파트너가 바뀐 거고 이건 좀 더 규모 있게 나가서 조금 더 이 도시들을 어, 더 내년에는 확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성장의 흔히 말하는 제이커브라고 하는 급진적인 어떤 성장의 시작점에 지금 놓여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기술도 기술이지만 중국 정부가 자율주행을 너무 밀고 있습니다. 중, 중국 정부가 올해 오월 달에 국가 경제 전략을 발표했는데 여기에 자율주행을 대단히 중요한 어, 가중치를 뒀고 이천삼십 년까지 중국 정부는 중국 백 개 도시에서 자율주행을 어, 상업화하겠다라고 네, 사, 어, 선언을 하면서 대단히 기업들을 흔히 말해서 압박을 하고 있어요.
네. 어, 통도 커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어, 샤오펑이라든지 화웨이도 지금 어, 자율주행에 뛰어들었고 당연히 바이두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로 치면 네이버죠. 여기 자율주행에서 의미가 있게 성과 있게 하고 또 비와이디도 그렇고 정말 모든 기업들이 기술 기업하고 어떠한 짝짓기를 한다든지 다양한 형태로 지금 자율주행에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의 시장을 대단히 커질 거고 이러한 맥락에서 어, 중국 정부가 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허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메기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어, 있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허가할 가능성이 있고요. 오히려 유럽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늦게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중국에서만이라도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된다라고 한다라면은 대단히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에, 이 디지털 기술에 대한 소비자의 수용성이 상대적으로 미국보다 높기 때문에 에프에스디가 월 매출을 만들어내면서 구독을 만들어내면서 재무제표상으로 처음으로 소프트웨어, 테슬라는 지금까지 소프트웨어 매출이 없었거든요.
네.
이런 소프트웨어 매출이 자동차 기업 중에서 소프트웨어 매출이 지금까지는 있었던 기업은 아무데도 없죠. 물론 크루즈가 잠깐 있었지만 거긴 항상 적자였으니까요. 하지만 뭐 웨이모가 된다고 해도 이건 기술 기업이고 바이두도 이건 원래 기술 기업이니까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에서 한 번도 월 매출을 내는 기업이 없었는데 테슬라가 그것을 첫 번째로 저는 기록하는 순간이 테슬라가 어떤 전환점을 맞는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이 모멘텀은 내년 정도에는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에프에스디는 확실한 성장 산업으로서 누가 주도권을 쥐는지 굉장히 큰, 예, 수익을 가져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스타트를 테슬라가 끊을 수 있을지도 봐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초기에 우리가 이 자동차 시장의 전환을 볼 때는 첫 번째 시기가 우선 전기차로의 전환은 역사적으로 거스를 수가 없죠.
네.
제도적으로 이미 법적으로 유럽과 미국은 그리고 중국은 이 세계 삼 대 시장이 이렇게 가면은 나머지는 쫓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존재하는데 일 기가 전기차였다면 이 기는 자율주행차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예. 네, 오늘 뭐 테슬라 에이아이 기술로 기업 가치를 쭉 끌어올릴 수 있을지 잘 말씀해 주셨는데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네,
네, 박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가 관전 포인트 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